삶은 예측 불가능한 파도로 가득하며 때로는 잔인할 만큼 혹독한 시련을 안겨줍니다. 우리는 원치 않는 고통과 마주하고 예상치 못한 상실 앞에서 무릎 꿇으며 실패의 쓰라린 맛에 좌절하곤 합니다. 때로는 이유 모를 질병의 그림자가 드리우고 소중한 것을 잃는 아픔이 영혼의 가장 깊은 곳을 할퀴고 지나갑니다. 이 모든 고난 앞에서 우리는 한없이 약해지고 무너지며 삶의 본질을 저주하거나 현실을 외면하고 싶어지는 유혹에 빠지기도 합니다. 이것만 아니었으면 왜 하필 나에게와 같은 절망의 물음표가 우리의 영혼을 갉아먹을 때 우리는 과연 어떻게 이 거대한 고통의 파고를 헤쳐나갈 수 있을까요? 삶의 한가운데서 무력하게 표류하는 대신 그 모든 것을 능동적으로 끌어안고 더욱 단단해질 수는 없을까요? 그러나 여기 이 모든 고난마저도 사랑해야 한다고 담대하게 외친 한 철학자가 있습니다. 그저 받아들이거나 인내하는 차원을 넘어 피하고 싶은 그 고통의 한복판에서 오히려 삶의 가장 위대한 의미와 아름다움을 찾아내라고 우리에게 촉구하는 목소리. 이것은 단순한 체념이나 비관적인 현실에 대한 억지스러운 긍정이 아닙니다. 이것은 삶의 가장 깊은 곳에서 터져 나오는 용기 있는 자만이 택할 수 있는 위대한 예스입니다. 당신의 영혼을 울리는 강력한 삶에 대한 긍정의 외침입니다. 오늘 우리는 고통을 통제하고 받아들이는 지혜를 넘어 삶의 모든 비극과 고난마저도 사랑하라고 역설했던 철학자 프리드리히 니체의 음성에 귀 기울여 볼 것입니다. 그는 약 이천 년 전 스토아의 현자들이 운명에 대한 수용을 가르쳤던 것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 삶의 고통이 약함을 증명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의 의지를 단련하고 우리를 더욱 강력하고 충만한 존재로 만들 수 있는 필수적인 요소라고 보았습니다. 니체는 모든 고난과 역경을 기꺼이 끌어안고 자신의 것으로 만들어버리는 아모르 파티, 즉 운명의 정신을 통해 우리에게 삶을 능동적으로 긍정하고 창조하는 용기를 선사합니다.
이것은 나약한 자들이 추구하는 행복이 아닌 강인한 자들이 쟁취하는 위대함으로 가는 길입니다. 우리가 고통을 회피하려 할수록 그 그림자는 더욱 짙어지고 삶의 불확실성을 저주할수록 우리는 더욱 나약해집니다. 그러나 니체는 삶의 모든 것을 운명적으로 필요한 것이라고 보았고, 심지어는 가장 쓰라린 고통마저도 적극적으로 다시 한번 살아보고 싶은 것으로 만들라고 우리에게 촉구합니다. 이것은 안락함만을 좇는 안일한 태도가 아닌 도전을 즐기고 성장을 갈망하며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어 위대한 나로 거듭나려는 자만이 이해하고 실천할 수 있는 궁극의 삶의 태도입니다. 피할 수 없는 현실 앞에서 불평 대신 창조를 택하는 자. 그가 바로 니체가 말하는 초인의 첫걸음을 내딛는 자입니다. 지금 그 도발적이면서도 심오한 니체의 지혜 속으로 깊이 들어가 보십시오. 당신의 삶을 더욱 강력하고 아름답고 충만하게 만들 영혼의 통찰이 당신을 기다립니다. 고난마저 사랑하게 될 때 비로소 당신은 삶의 모든 것을 지배하는 진정한 주인이 될 것이며 어떤 폭풍우 속에서도 흔들림 없는 당신만의 등대가 될 것입니다. 삶의 어두운 면마저도 당신의 예술 작품의 일부가 될 때 당신은 진정한 자유와 힘을 얻습니다. 삶은 거대한 강물과 같습니다. 우리는 그 흐름 속에서 어떤 순간도 놓치지 않고 모든 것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내가 앞으로든 뒤로든 옆으로든 움직일 때마다 삶의 전체가 너를 따라오고 있다. 우리는 얼마나 자주 삶의 특정한 부분만을 받아들이고 불편하고 고통스러운 부분은 거부하려 합니까? 행복한 순간은 붙잡고 싶어 하면서도 슬픔과 실패의 순간은 외면하고 지워버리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니체는 말합니다. 삶은 선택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조각들이 아니라 그 모든 것이 유기적으로 연결된 거대한 전체라고. 당신이 겪는 모든 기쁨과 슬픔, 성공과 실패, 행복과 고통은 당신이라는 존재를 구성하는 필연적인 부분들이며 이들 없이는 당신의 삶은 결코 온전해질 수 없습니다. 마치 그림자가 없이는 빛의 존재를 알 수 없듯이 고통 없이는 진정한 기쁨의 깊이를 이해할 수 없습니다.
삶의 한 조각이라도 부정하고 거부한다는 것은 결국 당신의 삶 전체를 부정하고 거부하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이것은 당신 스스로를 가두는 감옥을 짓는 것과 같습니다. 니체는 우리에게 삶의 모든 면을, 즉 밝은 면과 어두운 면, 달콤한 맛과 쓴맛까지도 모두 끌어안고 통합하라고 촉구합니다. 당신의 모든 경험은 당신의 일부이며 당신을 당신답게 만드는 유일한 재료입니다. 피할 수 없는 것을 피하려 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그 모든 흐름 속에서 당신의 위대함이 드러날 것입니다. 삶의 모든 것은 서로 얽혀 있으며 이 모든 것을 수용할 때 비로소 우리는 진정한 자유를 얻습니다. 당신의 존재는 삶의 모든 것을 담아낼 때 완전해집니다. 그렇다면 고난이란 무엇인가? 그것은 우리를 파괴하는가? 아니면 완성하는가? 나를 죽이지 못하는 모든 것은 나를 더욱 강하게 만든다. 이것은 니체의 가장 강력한 선언이자 그의 철학을 관통하는 불멸의 메시지입니다. 우리는 고통을 본능적으로 피하고 싶어 하지만 니체는 바로 이 고통 속에서 우리의 진정한 힘이 단련된다고 역설합니다. 육체가 고강도 훈련을 통해 근육을 키우듯 우리의 정신과 의지 또한 고난이라는 시련의 불길 속에서 더욱 견고하고 날카롭게 단련됩니다. 당신이 넘어졌을 때 그 자리에서 주저앉아 절망의 늪에 빠져들 것인가? 아니면 그 상처를 딛고 일어서는 법을 배우고 더욱 강력한 발걸음을 내디딜 것인가? 고통 앞에서 당신의 선택은 무엇입니까? 고통은 선택적으로 찾아오는 불행이 아니라 우리에게 내재된 잠재력을 끌어내는 촉매제입니다. 니체는 고통을 회피하는 대신 그것을 마주하고 그것을 통해 자신을 초월하라고 촉구합니다. 그에게 고통은 약함을 증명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의지를 시험하고 단련하여 당신을 더 높은 존재로 이끄는 필수적인 과정이었습니다. 모든 시련은 당신이 얼마나 강한지 증명할 기회이며 당신의 한계를 확장할 발판입니다. 당신을 파괴하려 했던 바로 그 고통이 역설적으로 당신을 가장 강력하게 만들 것입니다. 약함은 고통을 피하려는 데서 오고 강함은 고통을 통해 자신을 단련하는 데서 옵니다.
당신의 모든 상처는 당신의 용기와 인내를 증명하는 훈장이 될 것입니다. 이 상처들은 당신이 얼마나 많은 것을 견뎌냈고 얼마나 멀리 나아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흔적입니다. 고통은 당신의 잠재력을 일깨우는 잔혹하지만 가장 위대한 스승입니다. 삶을 긍정한다는 것은 단순히 행복만을 추구하는 것을 넘어선다. 그것은 삶의 모든 면을 끌어안는 위대한 예스이다. 아모르 파티, 내게 일어나는 모든 것을 사랑하라. 나의 운명이여. 이것이 니체 철학의 정점이자 고난마저 사랑하라는 메시지의 심장입니다. 아모르 파티는 단순히 운명을 체념하고 받아들이는 수동적인 수용이 아닙니다. 그것은 삶의 모든 면을, 즉 빛과 그림자, 기쁨과 고통, 성공과 실패, 탄생과 죽음까지도 열렬하게 긍정하고 사랑하며 영원히 다시 한번 그대로 경험하고 싶다는 능동적인 의지이자 생명에 대한 충만한 긍정입니다. 삶의 모든 드라마, 심지어 비극적인 장면까지도 당신의 예술 작품의 일부로 받아들이는 태도입니다. 만약 당신의 삶이 매 순간 영원히 반복될 것이라고 상상해 보십시오. 니체의 영원회귀 사상처럼 당신은 지금 이 순간, 이 모습 그대로 이 모든 고통과 기쁨을 무한히 다시 살아내야 한다면 당신은 과연 그 모든 순간을 기꺼이 다시 살아내고 싶을 만큼 현재의 삶을 열정적으로 사랑하고 긍정할 수 있는가? 이 질문에 예라고 단호하게 답할 수 있을 때 당신은 비로소 진정으로 자유로워지고 삶의 모든 것을 자신의 의지로 창조하는 위대한 예술가가 됩니다. 당신의 삶은 당신의 가장 위대한 작품이며 모든 고난은 그 작품을 더욱 빛나게 하는 붓놀림이자 색채입니다. 운명을 사랑할 때 당신은 운명 위에 우뚝 서게 되며 삶의 모든 것을 당신의 영혼으로 끌어안는 궁극의 자유를 경험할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삶의 모든 모순과 비극마저도 예술로 승화시키는 가장 고귀한 의지입니다. 고통은 어디에서 오는가? 그리고 우리의 반응은 어떻게 우리의 삶을 바꾸는가? 고통은 약한 자를 더 약하게 만들고 강한 자를 더 강하게 만든다.
고통 자체는 선하지도 악하지도 않은 중립적인 현상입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느냐는 오직 우리가 그것에 어떻게 반응하고 그것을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니체는 고통 앞에서 비관하고 체념하며 스스로를 희생자나 피해자로 만드는 약한 의지를 가장 경계했습니다. 그러한 태도는 고통의 무게를 더욱 무겁게 만들고 우리를 심연 속으로 끌어당깁니다. 고통의 의미를 나를 파괴하는 것으로 해석할 때 당신은 무력해집니다. 대신 그는 고통을 통해 강해지려는 의지를 가진 자만이 진정으로 고통을 초월하고 그것을 자신의 성장 동력으로 삼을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이는 고통을 통해 배우고 교훈을 얻으며 자신의 한계를 시험하고 더욱 깊은 통찰력을 얻는 과정입니다. 당신이 고통을 어떻게 해석하고 그 앞에서 어떤 태도를 취하느냐에 따라 고통은 당신의 파멸이 될 수도 있고 당신의 영혼을 비상시키는 위대한 도약대가 될 수도 있습니다. 고통은 우리에게 본질적인 질문을 던집니다. 너는 누구이며 이 고통 앞에서 무엇을 할 것인가? 고통을 피하는 자는 결코 강해질 수 없으며 고통을 끌어안고 그것을 통해 자신을 변화시키는 자만이 진정한 힘을 얻습니다. 당신의 반응이 당신의 영혼을 단련하고 당신의 운명을 결정합니다. 고통은 당신의 한계를 시험하는 시험지이자 당신의 잠재력을 일깨우는 기회입니다. 자신을 극복한다는 것은 무엇인가? 진정한 자아를 찾아가는 여정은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너 자신이 되어라. 이것은 니체의 가장 개인적이면서도 가장 강력한 충고입니다. 우리는 종종 타인의 시선, 사회적 규범, 과거의 실수나 트라우마에 갇혀 진정한 자신을 잃어버리고 외부의 틀에 맞춰 살아가곤 합니다. 그러나 니체는 우리에게 끊임없이 자신을 탐구하고 자신의 잠재력을 깨달으며 스스로의 가치를 창조하고 자신의 한계를 넘어서라고 촉구합니다. 이는 자기 극복의 과정이며 편안하지만은 않은 고통과 혼란을 동반할 수 있습니다.
기존의 낡은 가치와 자기 안의 약함을 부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바로 이 치열한 과정을 통해 당신은 진정한 나를 찾아가고 외부의 평가나 조건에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자아를 구축하게 됩니다. 스스로의 가치를 세상에 증명하고 당신만의 방식으로 빛날 때 당신은 비로소 진정한 자유를 경험합니다. 당신은 아직 완성되지 않은 위대한 예술 작품이며 모든 고난은 당신을 완성하는 분놀림이자 당신의 영혼에 깊이를 더하는 색채입니다. 당신의 위대함은 당신 안에 잠들어 있으며 그것을 깨우는 것은 오직 당신의 의지입니다. 진정한 자유는 타인의 인정이 아니라 당신 스스로가 되는 데 있습니다. 당신의 영혼은 당신만의 독창적인 걸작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모든 도전은 당신의 숨겨진 능력을 드러내고 당신을 더욱 빛나게 할 기회입니다. 강력한 의지는 어떻게 단련되는가? 삶의 목적은 무엇인가? 삶에 싸울 가치가 있는 목표가 있다면 모든 고통을 감내할 수 있다. 인생은 고난의 연속이지만 그 고난을 기꺼이 감내하고 초월하게 만드는 것은 바로 의미입니다. 니체는 삶의 목적과 의미를 외부에서 찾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창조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보았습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추구하는 가치, 온 영혼을 바칠 만한 목표가 있을 때 그 어떤 고통과 역경도 능히 이겨낼 수 있는 내면의 힘, 즉 강력한 의지가 발현됩니다. 이 의지는 단순히 타인을 지배하려는 욕구가 아니라 자기 자신을 극복하고 성장하며 자신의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하려는 내면의 충동입니다. 삶의 고난은 바로 이 의지를 단련하고 시험하는 최고의 무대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살아남는 것을 넘어 나는 왜 살아가야 하는가에 대한 깊은 답을 찾는 것입니다. 당신만의 불꽃을 찾아 그 길을 용감하게 걸어갈 때 모든 고난은 그 불꽃을 더욱 뜨겁게 타오르게 하는 연료가 될 것이며 당신의 의지는 더욱 강철처럼 단련될 것입니다. 의미가 있다면 우리는 어떤 고통도 초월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삶에 당신만의 숭고한 의미를 부여할 때 당신은 무한한 힘을 얻으며 삶의 주인이 됩니다. 당신의 의지가 바로 당신의 존재 이유입니다.
그 의지를 통해 당신은 어떤 고난도 극복하고 당신의 삶을 스스로의 걸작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진정한 행복은 어디에 있는가? 안락함인가? 아니면 성장인가? 나는 행복을 추구하는 대신 강함을 추구했다. 니체는 많은 사람들이 좇는 안락함과 평화만을 지향하는 소시민적인 행복을 경계했습니다. 그는 나약한 존재들이 고통을 회피하며 도피하는 수단으로서의 행복은 진정한 가치가 없다고 보았습니다. 그에게 진정한 행복은 편안함 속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역경을 극복하고 자신을 초월하며 강해지는 치열한 과정 속에 있다고 보았습니다. 이것은 고통을 단순히 인내하는 것이 아니라 고통을 통해 얻는 성취감과 성장을 의미합니다. 삶의 고통스러운 순간들을 통해 우리의 정신은 더욱 예리해지고 우리의 존재는 더욱 깊은 의미를 획득합니다. 삶의 깊은 의미와 충만함은 오직 도전을 통해서만, 그리고 자기 극복이라는 고통스러운 과정을 통해서만 얻어집니다. 당신의 강인한 의지로 삶을 능동적으로 창조해 나갈 때 비로소 외부의 조건이나 우연한 행운에 흔들리지 않는 진정한 기쁨과 만족, 그리고 자부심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진정한 행복은 약함 속에서 오는 일시적인 안락함이 아니라 강함 속에서 피어나는 영원한 성취감이며 당신 스스로가 삶의 가장 큰 기쁨이 된다는 깨달음입니다. 당신의 영혼은 안락함 속에서 잠드는 것이 아니라 도전을 통해 깨어나고 비상합니다. 삶의 가치는 당신이 얼마나 많은 고통을 겪었는가가 아니라 그 고통을 어떻게 변화시켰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삶의 모든 면을 긍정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나는 나의 영혼의 빛과 어둠, 단맛과 쓴맛이 공존하는 것을 사랑한다. 이것은 고난마저 사랑하라는 니체의 태도가 얼마나 철저하고 근본적인지를 보여줍니다. 니체는 삶의 모든 면을, 즉 밝은 면과 어두운 면, 기쁨과 슬픔, 성공과 실패, 심지어는 가장 어둡고 추한 것들까지도 있는 그대로 통합적으로 사랑했습니다. 그는 삶의 그림자나 부정적인 측면을 부정하거나 회피하지 않고 오히려 그것들 또한 삶의 본질적인 부분임을 인정하고 기꺼이 포용했습니다.
우리가 그림자를 거부할 때 그림자는 더욱 강해져 우리를 집어삼키지만 그것을 마주하고 받아들일 때 우리는 비로소 자유로워집니다. 삶의 모순과 역설을 끌어안을 때 우리는 비로소 온전한 인간이 됩니다. 모든 경험, 모든 감정, 심지어 가장 고통스럽고 불쾌한 것들까지도 당신이라는 존재를 형성하고 완성하는데 기여했다고 여기며 감사할 때 당신은 외부의 어떤 것에도 흔들리지 않는 완벽한 자유를 얻게 됩니다. 그리고 삶의 온전하고 다채로운 아름다움을 발견하게 됩니다. 빛과 어둠을 모두 품을 때 당신은 진정한 자아가 되며 삶의 모든 색깔을 사랑할 때 당신의 영혼은 가장 아름다운 무지개가 됩니다. 삶의 불완전함마저 끌어안을 때 당신은 완벽해집니다. 당신의 영혼은 이 모든 경험을 통해 더욱 깊어지고 풍부해지며 삶의 모든 면을 사랑할 때 당신은 비로소 삶의 진정한 예술가가 됩니다. 이것이 바로 프리드리히 니체가 우리에게 전하고자 했던 고난마저 사랑하라는 아모르 파티의 정신이자 삶을 능동적으로 긍정하는 위대한 철학입니다. 이것은 수동적인 체념이 아니라 삶의 모든 것을 기꺼이 끌어안고 자신의 의지로 그것을 더욱 강력하고 의미 있게 만들어내는 능동적인 긍정이며 당신을 진정한 삶의 주인으로 만드는 길입니다. 오늘 우리는 니체의 도전적이지만 심오한 지혜를 통해 삶의 고난과 역경을 바라보는 전혀 새로운 시선을 얻었습니다. 고통을 회피하려 할수록 우리는 약해지고 고통을 끌어안고 그것을 통해 자신을 단련할 때 우리는 비로소 강해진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당신 안에 잠재된 강력한 의지를 깨우고 삶의 모든 순간을 열렬히 긍정하며 당신만의 길을 용감하게 걸어가십시오. 니체의 가르침은 당신의 영혼을 단련하고 어떤 외부의 힘에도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자아를 구축하는데 가장 강력한 도움이 될 것입니다. 당신의 삶은 고통의 연약함 속에서 피어나는 가장 위대한 예술 작품이 될 것입니다. 이 지혜가 당신의 삶에 깊은 울림을 주고 매 순간을 충실하고 용감하며 의미 있게 살아갈 힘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당신은 이미 고난을 넘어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당신은 이미 위대한 존재입니다. 당신의 삶은 당신이 만들어가는 위대한 작품이며 모든 고난은 그 작품을 더욱 빛나게 할 것입니다. 앞으로도 건강낭독실에서 지친 마음에 위로를 전하는 따뜻한 낭독, 그리고 삶의 깊은 지혜와 명언들을 꾸준히 만나고 싶으시다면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 응원해 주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강력하고 의미 있는, 그리고 당신이 진정으로 사랑할 수 있는 하루 보내세요.